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잉그리드 트로비시는 하나님께 순종할 때 자아의 항구로 벗어나 믿음의 항로에 접어드는 순항의 돛이 펼쳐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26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첫 열매 가장 먼저 드리는 고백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신명기 25장 11절로 19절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넘지 말아야 할 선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폈습니다. 생명의 존엄을 무시하지 말 것, 정직한 저울과 공정한 태도를 유지할 것, 그리고 아말렉과 같은 악과 싸울 것. 이것은 단지 사회의 윤리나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언약 백성의 정체성이었습니다. 함께 묵상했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질문합니다. 어제 하루 우리는 그 선을 지키는 삶을 실제로 어떻게 실천했습니까? 말의 경계를 넘지 않았습니까? 정직을 타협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악과 싸우셨습니까? 오늘 본문은 이 경건한 순종의 태도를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방식으로 연결합니다. 구원을 경험한 백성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해야 하는가? 이것이 오늘 신명기 26장 중심의 질문입니다. 신명기 26장은 모세의 세 번째 설교의 마무리 부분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리는 예배의 순서와 내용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이는 단지 수확의 절차를 설명한 것이 아니라 신앙 고백, 역사 인식, 감사의 마음이 하나 된 온전한 예배의 그림입니다. 오늘 말씀 이해를 돕기 위해 신명기 26장 1절로 11절을 간략하게 요약해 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한 후 첫 열매를 바구니에 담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을 말씀합니다. 제사장 앞에서 출애굽의 역사를 고백하고 받은 복을 인정하며 감사하라고 합니다. 레위인과 나그네와 함께 즐거워할 것을 명하신 것은 공동체와 함께 삶을 나누라는 말씀입니다. 찬송가 429장은 세상 모든 풍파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고 찬양합니다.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찬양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앞에 항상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도종환 시인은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감사로 아름답게 만들어져야 하는 이유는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는 말씀을 붙들고 찬양합니다. 애굽에서 종되었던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게 되고 가나안을 약속받았지만 40년 광야에서 모든 세월을 보냅니다. 이제 가나안에 들어갈 이 세대에게 가나안에 들어가 얻게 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첫 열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 열매는 단순한 헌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의존과 신실하신 은혜의 인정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고 수확을 주셨으며 이 모든 것을 이루신 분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드리는 신앙적 태도입니다. 이것이 곧 삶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는 고백이요, 구원의 하나님께 바치는 첫 응답입니다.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86문은 우리가 아무 공로 없이 은혜로 구속되었는데도 왜 선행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구속받았다는 것을 감사로 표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스스로의 삶이 변하기 위함이라고 가르칩니다. 즉, 감사는 은혜에 대한 순종으로 표현되어야 하며 바로 이 본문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것은 깊은 묵상의 여정에서 만들어지는 결정체입니다. 생각하고 사고하며 그 일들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묵상의 여정이라 할 수 있는데, 여정 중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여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순종입니다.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그 끝에 이르게 되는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표에 서게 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지금 첫 열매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첫 열매를 드리기 전 반드시 자신의 과거를 고백했습니다. 내 조상은 유리하는 아람 사람이었고 우리는 고난 중에 있었으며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고백은 곧 나의 정체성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는 자기 신앙의 선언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예배와 예물을 드립니다. 쓰고 남은 것이 아닌 첫 것을 기꺼이 하나님께 바침은 그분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신앙의 증거입니다. 나는 내 삶의 시작과 지금까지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지금 내게 허락하신 첫 열매는 무엇입니까? 시간입니까? 건강입니까? 물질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것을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드릴 때 그 감사를 통해 우리의 신앙은 실제가 됩니다. 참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감사와 순종의 결합으로 만들어진 결정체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1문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로 시작합니다. 첫 열매를 드리는 삶은 곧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의 시작점입니다. 이것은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한 바른 인식과 기억이 감사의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의 고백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근거를 둡니다. 애굽에서 절망적 상황으로 울부짖으며 고통스러워할 때 응답하셔서 기적과 구원을 베푸시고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럴 때 진정성 있는 감사와 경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와 순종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이끄는 삶의 방식입니다. 본문은 감사의 절차로 끝나지 않습니다. 11절은 감사의 절정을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레위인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감사는 흘러가야 완성됩니다. 감사하는 자는 함께 나눌 줄 알고 혼자 기뻐하지 않고 공동체를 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삶은 흉내내는 것이 아니며 모조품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소망의 아침 묵상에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고 동시에 하나님에 의해 내가 발견되는 여정, 즉 나를 찾아 떠나는 여정입니다. 그것은 익숙했던 삶의 방식을 버리고 낯설고 기이한 때로는 모험을 감행해야 하는 여정이지만 주신 말씀에서 하나님과 세상과 나를 보는 새로운 시선을 얻게 됩니다. 오늘도 그런 과정을 통해 얻게 된 감사와 순종으로 가장 가치 있는 선택을 하며 더 깊은 은혜를 공유하며 누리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소망의 아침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의 첫 열매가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이 되게 하소서. 제 삶의 시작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가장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눔과 기쁨이 함께 있는 감사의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